최근 정치권에서는 차기 대권 주자를 둘러싸고 여러 인물들이 거론되고 있다. 그 중에서도 탈레반에 비유될 만큼 강경 일변도의 노선을 걷는 김문수 장관과 야당의 대표 주자 이재명을 놓고 홍준표 대구시장이 본격적인 견제와 맞불을 놓으며 존재감을 드러냈다. 특히 김문수 장관이 때때로 보여주는 다소 극단적인 메시지, 그리고 이재명이 갖고 있는 능구렁이 이미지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보다 유연하면서도 단호한 힘을 동시에 갖춘 사람이 필요하다는 평가가 많다. 바로 여기서 협객 홍준표라는 별칭이 새삼 주목받고 있다. 흔히 김문수 장관은 타협 없는 강경 노선을 걷는 스타일, 이재명은 능구렁이 같은 정치술로 평가받는다. 하지만 홍준표는 과거 검사 시절부터 어느 정도 불이익을 감수하더라도 소신껏 수사하고 정치인이 된 후에는 필요할 때 타협할 줄도 알았던 융통성이 돋보였다. 이러한 유연성은 극단주의로 치닫는 구호나 반대로 모호한 언변에 의존하지 않고 국민의 민심을 잃지 않으면서도 불합리한 부분에 단호히 맞설 수 있는 장점으로 이어진다. 협객이란 것은 힘만 믿고 윽박지르는 이와는 다르다. 잘못된 것은 바로잡고 민생을 어지럽히는 세력과는 끝까지 싸울 줄 알면서도 때론 국민의 목소리에 기꺼이 귀 기울이는 여유를 갖춘 존재이기 때문이다. 홍준표 시장은 언론 인터뷰에서 김문수 장관을 향해 저분은 탈레반 같다라고 비유한 바 있다. 물론 탈레반이라는 표현 자체가 주는 거친 이미지는 비유적 과장이 섞여 있지만 김문수 장관이 보이는 다소 극단적이고 비타협적인 태도에 대한 우려도 엿볼 수 있다. 반면 홍준표는 다양한 계층과 소통한 경험이 풍부하다는 평가를 받는다. 국회의원 시절부터 지역구민뿐 아니라 반대 진영 인사들과도 토론하고 한때는 진보 논객들과도 맞붙으면서도 토론장을 자주 찾아갔다. 이는 정치인의 리더십에서 매우 중요한 설득력과 유연함을 보여주는 사례다. 홍준표는 한동안 막말 정치인이라는 이미지와 싸워야 했다. 선거철마다 거친 단어 선택이 구설에 오르기도 했고 일부 언론이 이를 과도하게 부각하여 이미지가 고착된 면도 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탄탄한 행정 업적이 숨겨져 있다. 경상남도지사 재직 시절 많은 적자를 떠안고 있던 지방재정을 흑자로 돌려놓았고 대구시장으로서도 단시간 내 재정을 정돈하며 대형 숙원사업인 공항 건설을 속도감 있게 추진했다. 빚내서 포퓰리즘 정책만 펼치는 리더라는 비판이 나오는 시대에 재정 건전화를 통해 민생의 기반을 다지는 모습을 보인 정치인은 드물다. 이러한 실질적 성과는 무시하기 어렵다. 이재명 후보는 특유의 말솜씨와 상황 대처 능력으로 한때 상당한 지지율을 끌어올린 바 있다. 이른바 능구렁이라고 불릴 정도로 빠르고 교묘한 언변으로 상대를 곤혹에 빠뜨리는 데 능하다는 평가도 많다. 그러나 말을 잘하는 것과 실질적인 문제 해결 능력은 다르다는 비판이 여전히 존재한다. 홍준표는 토론장에서 직설적인 화법으로 상대방을 압박하지만 본질적 질문을 던지는 힘이 있다. 여론의 흐름이 어떻게 돌아가든 자신만의 논리대로 상대의 약점을 집요하게 파고드는 솜씨는 이미 여러 차례 선거전에서 드러났다. 물론 지나친 직설화법이 반감을 사기도 했지만 시간이 지난 뒤 결국 홍준표가 지적했던 문제가 맞았다 라는 재평가가 이어진 사례도 많다. 정치인으로서 홍준표의 가장 큰 밑거름은 자신이 직접 겪은 고단한 성장 과정이다. 가난하고 어려운 가정환경 속에서 반드시 성공의 가난을 물려주지 않겠다는 일념으로 공부해온 스토리는 국민 누구에게나 울림을 줄 수 있는 요소다. 흔히들 온실 속 화초가 아닌 들판의 잡초 같은 생명력이라고 말한다. 무수한 비바람에도 꺾이지 않고 살아남아 더욱 단단해지는 잡초처럼 정당 내부에서 비주류 취급을 받던 때에도 포기하지 않고 정치적 생명력을 이어왔다. 그러한 집요함이 그를 대표적 보수 정치인 중 한 명으로 부각시켰고 여러 번의 역경을 극복하는 강한 이미지의 기반이 되었다. 과거 대선 레이스에서 홍준표는 때때로 당심과 민심 사이에서 엇갈린 평가를 받았다. 대선에 출마했을 때는 당심의 지지가 부족했고 이후 당내 경선에서는 여론조사상 우위를 보이면서도 당원 투표에서 밀리는 양상을 보이기도 했다. 그렇지만 이제 그는 과거의 경험과 조직 역량을 모두 결집해 민심과 당심을 동시에 사로잡겠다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 대구시장에서 물러나면서까지 차기 대선을 위해 모든 것을 건다는 결심은 더 이상 반쪽 지지에 안주하지 않겠다라는 의지로 읽힌다. 이미 여러 경로로 축적된 지지층이 있고 반대 진영에도 과감히 뛰어들어 설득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중도 표심까지 확보하려 한다는 후문이다. 최근 대한민국은 대내외적 복합위기에 직면해 있다. 대규모 재정지출이 누적되면서 국가 채무가 커졌고 내부적으로는 양극화, 청년 실업, 지역 불균형 등이 심각한 문제로 떠올랐다. 이처럼 다층적인 위기 상황에서 지도자의 행정 역량은 말뿐인 공약보다 훨씬 중요한 평가 기준이 된다.
홍준표가 보여온 행정개혁과 강력한 재정 통제 사례는 빚을 내서 문제를 덮기보다는 고통이 따르더라도 구조를 개선하겠다는 리더십으로 이어진다. 당장 표를 얻는데 급급해 퍼주기식 정책만 남발하면 결국 미래 세대가 엄청난 부채와 부작용을 떠안게 된다. 시민들은 이러한 단순 포퓰리즘보다 실질적이고 지속 가능한 정책을 원하는데, 이는 홍준표가 대안으로 거론되는 중요한 이유다. 여러 번의 선거전과 공직 경험을 통해 홍준표는 정치 전반에 대한 높은 이해도와 풍부한 실전을 겪었다. 그의 일거수일투족이 때로는 언론의 도마 위에 올랐지만 그 과정에서 쌓인 노하우와 인지도는 오히려 강력한 정치적 자산이 되었다. 한번 대권 레이스에서 고배를 마신 경험도 재기 불능 상태가 아닌 오히려 다음 도전을 위한 준비로 활용되어 왔다. 더 나아가 그동안 여러 계파와 갈등을 빚어왔음에도 극적인 반전을 이끌어내며 자력으로 살아남은 이력이 결국 홍준표가 아무리 구설에 휘말려도 쓰러지지는 않는다 라는 인식을 심어주었다. 이는 지지자들에게 끈질긴 승부사로서의 이미지를 주기에 충분하다. 김문수 장관은 확고한 신념으로 무장하고 한치의 물러섬도 없이 돌진하는 스타일이지만 현 시점에서 극단적 이념 투쟁은 국민의 피로감을 가중시킬 위험이 있다. 경제 상황이 어렵고 사회 양극화가 심화된 지금은 국민을 달래고 설득하며 미래 비전을 제시하는 협객형 리더십이 각광받는다. 홍준표 특유의 거침없으면서도 때로는 현실적인 타협을 이끌어낼 수 있는 성격은 능구렁이처럼 교묘한 전략을 구사하는 이재명에게도 효과적으로 맞설 수 있는 무기가 된다. 원칙을 지키면서도 민심을 놓치지 않고 치밀한 정치 전략으로 상대의 허점을 파고드는 협객의 모습은 불확실한 정국에서 의미 있는 대안이 될 수 있다. 강성 홍준표라는 표현이 지지자들에게 오히려 사랑받는 이유는 그가 불의와 타협하지 않으려는 강단과 특유의 솔직함 때문이다. 물론 말이 거칠 때는 오해를 사기도 하지만 결국 국민들은 솔직함과 결단력을 갖춘 리더를 그리워한다. 상대가 이재명이든 탈레반식 방식의 김문수든 간에 확실한 대안을 보여주는 지도자를 원하는 것이다. 홍준표의 서사는 가난 속에서 시작된 노력, 검사 시절의 소신 수사, 각 지역 행정가로서의 성과, 그리고 대권 도전에서의 실패와 재기 등 굴곡 많은 삶 자체가 감동 요소가 될 수 있다. 한번 실패해도 주저앉지 않는 근성을 보이는 정치인이야말로 시대가 요구하는 인물이 아닐까 싶다. 오늘날 우리 국민은 극단적 이념 대립과 포퓰리즘 사이에서 진정한 해결책을 찾는 현실 감각 있는 지도자를 갈망하고 있다. 능구렁이 이재명을 잡을 사람은 탈레반 김문수가 아니라 협객 홍준표라는 구호는 결코 헛된 수사가 아니다. 빚더미 위에 민생 문제, 꼬이고 꼬인 외교 갈등, 어디부터 손봐야 할지 모를 구조적 개혁 과제를 해결하려면 유연성과 결단력을 겸비한 리더가 필요하다. 따라서 홍준표는 그 거친 언행 뒤에 숨어있는 치열한 현실 감각과 과감한 행정력을 입증해왔다. 정치판에 누구도 그의 생존력과 추진력을 쉽게 무시하지 못하는 이유다. 결국 국민에게 주어진 선택지는 명료하다. 바닥부터 다시 세워야 할 국가의 미래를 위해 이전보다 더 성숙하고 강인한 협객 정치를 보여줄 수 있는 인물에게 기회를 맡길 때가 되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바로 홍준표가 그 주인공이 될 만한 잠재력을 갖추고 있다고 믿고 있다. 국가의 위기 앞에서 더 이상의 극단주의나 교묘한 술수보다는 강단과 실용을 겸비한 협객이 확실한 해답일지도 모른다. 결국 대한민국이 더 나아가려면 극단이 아닌 실용과 소신을 겸비한 협객 같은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민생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잘못된 것은 과감히 바로잡되 때로는 유연한 타협도 이끌어낼 줄 아는 모습이야말로 지금 우리가 갈망하는 정치가 아닐까요? 홍준표가 가진 강인한 생존력과 추진력은 이미 여러 무대에서 확인되었습니다. 과연 이 힘이 향후 대한민국의 새 지평을 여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시고 함께 대한민국의 새로운 길을 모색해 봅시다. 감사합니다.